안녕하세요, 호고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남편과 함께 먹은 더블 불고기 버거랑 양념관자예요. 그러면 먹으면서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주제. 저는 가족에게 항상 문제아였습니다. 말썽을 부리든 안 부리든 가만히 있든 이상하게 문제는 항상 저였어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쩌면 이 영상은 저 같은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아니, 어쩌면 제 자신에게 하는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산만했고 엉뚱한 행동을 많이 했어요. 이미 아기 때부터 먹을 거에 대한 집착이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가 뒤돌아서서 일 보고 있으면 저는 어느새 부엌을 뒤지고 있었대요. 음식 포장지를 뜯는 제 모습을 보고 엄마는 한숨을 쉬었죠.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지 못했어요. 그때는 왜인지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다른 아이들이랑 대화의 결이 달랐던 것 같아요. 말하고 싶은 건 많았지만 다들 그걸 엉뚱하다고만 했죠. 왕따를 당한 적도 있었어요. 집에 돌아오면 안전해야 하는데 그곳에서도 저는 틀린 아이였죠. 엄마는 공부 잘하는 아이를 원했어요. 근데 저는 그 기대에 맞출 수 없었어요. 좋아하는 과목은 미친 듯이 팠지만 싫어하는 과목은 아예 손도 안 댔어요. 당연히 성적은 들쭉날쭉했고 엄마 눈에는 불성실한 아이로 보였죠. 반대로 제 동생은 달랐습니다. 엄마가 원하는 걸 전부 갖춘 아이였죠. 좋은 대학, 좋은 회사, 교과서 같은 인생을 걸어갔어요. 그와 비교되는 저는 최저임금도 힘들게 벌어야 하는 인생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동생에 대한 열등감이 없었다면 거짓말이에요. 잘난 동생, 모범적인 동생, 엄마가 자랑스러워하는 동생, 그 옆에서 저는 그냥 반면 교사였죠. 하지만 제일 아팠던 건 동생이 아니라 엄마의 시선이었어요. 엄마는 늘 저를 모자란 사람처럼 바라봤습니다. 넌 왜 이것도 못하니? 좀 정신 차려라. 저는 노력했지만 엄마의 기준은 제가 아무리 해도 채울 수 없는 기준이었어요. 엄마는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안정된 길, 보편적인 성공, 사회가 칭찬하는 조건들. 그게 엄마의 행복 공식이었죠. 그런데 저는 그 길을 걸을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틀에 맞춰 살면 숨이 막히는 사람이었으니까요. 처음에는 가족이 원망스러웠어요. 왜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지 않냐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가족을 원망하는 제 자신이 혐오스러워졌어요. 내가 나빠서 사랑 못 받는 거구나, 이렇게 믿어버렸죠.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아요. 이건 누구의 잘못이 아니었어요. 그저 우리는 달랐을 뿐이었죠. 엄마는 흔히 말하는 보통의 길을 걷는 현실적인 사람이었고, 저는 나만의 길을 가는 자유로운 영혼이었어요. 그래서 설령 엄마의 기준을 충족했더라도 저는 행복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깨달았다고 해서 상처가 바로 사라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문제아라는 이름은 너무 오래 제 뒤에 붙어 있었거든요. 문제아로 불리며 살아온 세월이 제 안에 깊이 각인돼 있었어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 해도 나는 어차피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이 먼저 올라왔습니다. 잘하고 있으면서도 항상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게 진짜 족쇄였어요. 남이 만든 이름표를 떼지 못하고 스스로 붙잡고 있는 이상한 상황. 하지만 이제는 그 이름표를 떼어내려고 합니다. 이제 저는 제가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겁니다. 내 강점을 키우고 내 속도를 지키고 더 이상 다른 사람의 기대가 아니라 나를 바라보겠습니다. 저는 문제아가 아니라 그냥 다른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그 사실을 잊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이 영상이 저처럼 오래 문제아라는 이름으로 힘들었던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숨 쉴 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